안녕하세요, 일포입니다. 오늘은 3월 13일부터 19일까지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3월 3주차 주요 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월 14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스포트라이트 아워가 진행되며 주인공인 나몰빼미가 포켓몬을 진화시켰을 때 받을 수 있는 경험치 2배 보너스를 가지고 찾아옵니다. 나몰빼미는 빼미스로우로 진화 가능하고 빼미스로우는 나몰빼미와 같은 풀 비행 타입이며 최종 진화체인 모크나이퍼로 진화 시 비행 타입이 고스트 타입으로 바뀝니다. 모크나이퍼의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입날 가르기 평타와 브레이브버드, 에너지볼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모크나이퍼는 아쉬운 기술 조합을 가지고 있어 슈퍼, 하이퍼, 마스터 3대 리그에서 유의미한 순위는 기록하지 못하고 있으며 레이드에서도 고스트, 풀타입 모두 3tier 이하의 활약이 가능해 추후 밸런스 패치를 기대해봐야 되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3월 14일 화요일 오후 8시까지 컬러 페스티벌이 진행됩니다. 해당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시청하길 원하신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3월 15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칠색조 레이드 아워가 진행되며 3주차에는 계속해서 칠색조가 등장하며 3월 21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칠색조 레이드가 종료됩니다. 칠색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시청하길 원하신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메가 레이드에는 메가 요가렘이 칠색조와 같이 21일 화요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합니다. 3월 16일 목요일 오전 5시까지 슈퍼리그와 사세컵 슈퍼리그 버전이 진행되며 5시 이후로 하이퍼리그와 에스퍼컵 슈퍼리그 버전이 진행됩니다. 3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야돈과 가라르 야돈이 등장하는 3월 커뮤니티 데이가 진행되고 야돈과 가라르 야돈을 진화체인 야도란과 야도킹으로 진화시키면 특별한 기술인 파도타기를 배울 수 있으며 이벤트 중에 경험치 3배와 같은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3월 야돈 커뮤니티 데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시청하길 원하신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